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좋은 선택을 도와드리는 부동산 길잡이TV입니다. 이번 영상은 미륵산 조망, 편리한 도로 접근성과 조용한 환경 모두를 갖추고 있는 익산시 금마면 도로보다 높은 지대와 탄탄한 구조의 주택 소개해드립니다. 넓은 앞마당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는 본주택은 계획관리 대지 700제곱미터 약 202평 규모입니다. 구룡 대나무숲까지는 1km 거리, 금마면 소재지까지 2km 거리에 있으며 시내 접근성 또한 좋습니다. 2차선을 접하고 있는 출입구 앞에는 주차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도로보다 높은 지대로 프라이빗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토지 경계를 따라 과실수, 조경수 식재해 놓아 녹지 형성해 놓으셨고 소음 차단과 사생활 보호를 동시에 누리고 계십니다. 주택 옆쪽에 텃밭의 모습 보셨고요. 보이는 문은 다용도실로 연결되는 문입니다. 주택의 외관 살펴드리고 있습니다. 주택 뒤편으로는 다용도 공간 마련해 놓으셨고 주택 전면부에는 이 집의 가장 큰 매력인 대청마루를 연상시키는 넓은 데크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날씨가 흐려서 영상이 밝지 못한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외벽과 외관 모두 깔끔한 관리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매력적인 전면부 넓은 데크의 모습입니다. 주택은 연면적 42평 규모로 2011년 사용 승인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단층입니다. 방 셋, 욕실 둘, 거실, 주방, 세탁실 겸 다용도실, 그리고 뒤쪽에 연결된 창고 겸 다용도실 마련되어 있습니다. 넓은 데크 보시고 주택 내부로 이동했습니다. 첫 번째 작은 방, 그리고 나란히 두 번째 작은 방이 있습니다. 모두 벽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메인 욕실입니다. 자그마한 수납 공간을 가지고 있는 파우더룸 앞쪽에 있습니다. 매력적인 거실 보여드립니다. 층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안쪽으로는 주방 마련되어 있고요. 주방도 제법 넓고 시원한 구조입니다. 세탁실 겸 다용도실이 주방 옆쪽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보일러실 있고요. 충전식 가스 보일러를 사용 중에 있습니다. 거실을 지나 큰 방입니다. 드레스룸과 욕실 가지고 있습니다. 전등 교체가 필요한 상태로 보여집니다. 전등만 교체하면 굉장히 환하게 집안 풍경이 바뀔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흐린 날씨에 약한 전등으로 실내가 환하게 보이지 못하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거실 창을 통해서 전면에 미륵산 보이고 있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상세히 설명은 영상 하단 설명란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현장 방문 시 꼼꼼하게 확인 설명드리겠습니다. 언제나 영상으로 보여드리는 것은 부족합니다. 전화 문의 주시면 꼼꼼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부동산 매수 매도 유튜브 광고 촬영 문의 환영합니다. 언제나 응원 주시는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감사드립니다.